안녕하십니까. 어, 투영인입니다. 그 이천이십 년 사 분기 그 미국 기업들의 그 어닝 시즌이 그 지금 진행되고 있는데요. 사실 그 게임스탑의 그 열풍, 열풍으로 인해서 과거처럼 그 어닝이 부각되고 있지 않은 것이 사실입니다. 그런데 조금씩 그 실적이 주가에 반영되는 흐름들이 그 나타나고 있습니다. 그 최근 기술주들의 그 상승이 이러한 그 특징을 보인 것으로 보이고요. 특히 그 오늘 미국 정규 주식시장이 끝난 후에 Amazon과 Google 등과 같은 그 대형 기술주들의 그 사 분기 실적 발표가 있었는데요. 말 그대로 그 어닝 서프라이즈 현상이 발생했습니다. 그래서 그 시간외 거래에서 큰 폭의 그 주가 상승으로 그 이어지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기업 이익은 주식시장의 그 피와 같습니다. 그 주식은 단기적으로 그 게임스탑과 같이 여러 가지 그 요인들에 의해서 주가가 그 반, 그 주가 등락이 그 반복될 수 있습니다. 그렇지만 장기적으로 보면 주가를 견인하는 가장 근본적인 힘은 바로 그 기업의 그 견조한 이익에 있다 할 수 있겠습니다. 이것이 바로 투자자들이 이번 주와 향후 수주간 진행될 어닝 시즌에 관심을 그 집중해야 될 이유입니다. 재무제표 결과는 현재 전염병으로 인한 그 영향을 받은 기업들의 사 분기 성과를 반영한 것입니다. 최종 수치가 아직은 미정이지만 기업 실적을 그 집계 분석하는 그 factset의 그 자료에 따르면 에스앤피 오백 기업들의 그 사 분기 이익은 전년 동기 대비해서 마이너스 사 점 칠 퍼센트 감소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. 사 분기 연속 그 감소할 것, 감소하는 것인데요. 이는 그 기업 이익이 마이너스 십이 퍼센트, 십이 퍼센트 이상 하락했던 그 이천이십 년의 그 우울한 한 해가 마무리된다는 그 측면도 있습니다. 사실상 이러한 수치는 이천팔 년도 글로벌 금융위기 이후 처음으로 그 나타난 수치입니다. 그렇지만 그 코로나 바이러스라는 피해가 전 산업으로 그 골고루 영향을 미친 것은 아닌 것으로 보입니다. 현재 그 에스앤피 오백 지수 내 열한 개 업종 가운데에서 그 네 개 업종만이 실질적으로 그 성장을 했고요. 이 가운데 그 특히 유틸리티, 소비재, 아이티, 헬스케어 업종 등이 각각 그 일 점 구 퍼센트에서 십 점 팔 퍼센트까지 그 증가할 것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. 그런데 그 일월 십구일 기준으로 에스앤피 오백 그 이천이십 년 사 분기 기업 이익은 전년 동기 대비 마이너스 이 점 삼 퍼센트 감소할 것으로 지금 전망하고 있습니다. 이는 일월 셋째 주에 마이너스 사 점 팔 퍼센트, 작년 그 십이월 말에 마이너스 구 점 삼 퍼센트 감소보다 훨씬 개선된 수치인데요.
앞서 말씀드렸지만 그 어닝 서프라이즈 현상이 나타나고 있는 것입니다. 예, 여러분들이 그 예상한 것처럼 아이티 업종의 그 기업이익 증가율이 그 가장 높은 십오 점 삼 퍼센트 증가할 것으로 그 전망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아마 그 다른 업종들의 이익 감소분을 아마 상쇄시킬 것으로 예측되고 있습니다. 특히 오늘 그 주식시장에서도 나타났지만 금융업종의 경우에는 그 십이월 삼십일일 기준으로는 마이너스 구 점 사 퍼센트 감소할 것으로 예상을 했는데 일월 십구일 기준으로는 십사 점 칠 퍼센트 그 증가로 그 반전되고 있습니다. 말 그대로 그 어닝 서프라이즈 현상이 그 제대로 발휘된 것입니다. 앞으로 그 아마 실적 그 결과에 따라서 주가가 그 크게 반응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. 왜 이러한 현상이 발생했는지에 대해서는 이미 익히 알고 있어서 충분히 공감하실 것입니다. 다시 말씀드려서 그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대부분의 그 미국인들이 그 자택에 격리되었고 이로 인해서 그 기술 관련주들이 그 많은 혜택을 입었다는 것입니다. 물론 헬스케어 업종도 코로나 바이러스의 그 치료나 백신 개발에 대한 그 수혜를 입었을 것이고요. 금융업종도 최근 그 주식시장 활황에서 그 보시다시피 많, 많은 투자자들이 주식시장으로 그 대거 유입되면서 대규모 거래가 유발된 데 따른 반사이익을 얻은 것으로 보입니다. 험난했던 이천이십 년이 지나고 이천이십일 년이 그 진, 들어왔는데요. 아마 기업이익이 대폭 개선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애널리스트들은 작년에 그 가장 많은 어려움을 겪었던 업종이 올해는 그 가장 큰 폭으로 회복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. 올해 에스앤피 오백 기업들의 그 이익은 이십이 점 육 퍼센트 증가할 것으로 전망됩니다. 만약에 애널리스트들의 그 추정치가 맞다면 이천이십일 년에, 이십일 년에 이피에스는 이천십구 년보다 사 퍼센트 그 높은 수준이 될 것입니다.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 일 분기 이피에스는 삼 점 이 퍼센트 증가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. 일 분기 수치가 중요한 것은 일반적으로 그 애널리스트들은 일 분기 이익 전망치를 일부러 그 낮추어 전망을 하는 경향이 있습니다. 그러니까 지난 오 년간 bottom-up 방식의 그 일 분기 이피에스 추정치를 보면 평균 마이너스 이 점 이 퍼센트 감소한 것으로 그 추측되고 있는데요. 사실상 이번 그 일 분기 기업 이익 전망치는 두 번째로 높은 그 증가율을 기록하는 그런 시기로 보입니다. 그런데 기업 이익이 증가했다고 해서 주식시장에 반드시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인가, 이 부분에 대한 그 많은 궁금증이 있을 것인데요. 서두에서도 말씀드렸지만 기업이익 그 증가세는 궁극적으로 주식시장에 아마 그 플러스 요인이 될 것입니다.
현재 업종별로는 에너지 업종이 순손실에서 순이익으로 그 전환될 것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산업업종, 소비 내구재 업종, 소재 업종이 각각 그 칠십삼 퍼센트, 육십 퍼센트, 삼십삼 퍼센트 증가할, 증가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. 대체적으로 시장보다 그 매우 빠른 그런 그 추정치입니다. 앞서 말씀드린 대로 기업이익은 주가를 견인하는 첫 번째 요소라고 말씀드렸는데, 단기적으로는 기업이익과 주가가 다른 방향으로 움직일 수도 있었, 있습니다. 물론 최근에 이런 현상이 나타났을 것이고요. 그 valuation multiple도 단기적으로 그 여러 가지 이유로 인해서 급등락이 그 심하게 나타날 수 있습니다. 예를 들어서 이천이십 년에 기술업종 이익은 십 점 팔 퍼센트가 증가, 십 점 팔 퍼센트 증가를 예상했지만 주가는 그 사십삼 점 육 퍼센트 증가했습니다. 이는 그 valuation multiple이 확대되었기 때문에 가능한 그런 현상이었습니다. 또한 유틸리티 업종은 이천이십 년에 기업이익이 일 점 구 퍼센트 증가했는데 주가는 겨우 영 점 육 퍼센트 상승에 그쳤습니다. 이 역시 기술업종과는 달리 multiple 축소가 이루어지지 않은 결과로 보입니다. 이천이십일 년에도 이러한 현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. 에너지, 산업, 소비 내구재 업종이 아마 최고의 성과를 보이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. 이미 주가에 반영되었거나 다른 이유 때문에 multiple 적용이 그 과소 그 반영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. 그렇지만 거듭 말씀드리는데 그 기업이익은 주가를 견인하는 가장 중요한 팩터, 팩터입니다. 단기적으로는 그렇지 않을 수 있지만 어쩌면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그 기업이익이 주가에 반영되는 그런 그 시점이 그 도래한 것이 아닌가라는 그 판단을 해볼 수 있습니다. 따라서 지난번과 그 과거와는 달리 지금부터는 그 발표되는 기업들이 기업 실적이 발표되면서 어닝 시즌이 그라고 어닝 시즌이라고 그 확인되는 이러한 종목들에 대해서는 좀 더 그 내밀한 그 접근이 그 필요할 것으로 보이고요. 이러한 종목 또는 그 이티에프군에 투자를 하시면 아마 이천이십일 년도 성과는 그 더욱더 개선될 것으로 그 보입니다. 감사합니다.